자, 이승엽 감독이 어, 올해 구단 창단 기념 행사에서 한국 시리즈 그 부임 당시에 이제 삼 년 안에 또 한국 시리즈 가겠다 이야기를 했고, 또 선수 코치진 프런트가 삼위일체가 돼서 두산 약하다고 보는 야구 관계자들의 평가가 잘못됐다는 걸 입증하겠다라고 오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이승엽 감독의 이제 올해가 삼 년차 시즌인데요. 첫 이 년이 첫 해가 칠십사 승으로 오 위 차지를
네.
음.
했습니다. 그리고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했고요.
네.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칠십이 승을 하고 사 위를 차지를 했고, 그러나 와일드카드 게임에서 이제 떨어지면서 준 플레이오프가 현재까지 이제 최고 플레이오프 무대가 됐고, 어, 뭐 이승엽, 아, 김택연이라든지 또 이런 불펜에 대한 또 젊은 선수들의 혹사가 좀 어, 불거지면서 어, 좀 두산 팬들이 좀 화나기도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올해 이 삼 년차 이승엽 감독은 굉장히 또 중요한, 개인으로나 팀으로나 너무 중요한 시즌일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네, 말씀대로 삼 년 계약을 했죠. 그래서 마지막 시즌이고 또 그런 감독들이 이번 시즌엔 유독 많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든 다들 좀 성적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이승엽 감독이 이런 각오를 밝히면서 늘 하는 말이 본인에게 쏟아진 그런 야유를 계속 떠올리는 것이
음, 음, 음,
음.
기본 바탕으로 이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저도 작년에 기억이 너무 생생한데요. 그래서 와일드카드에 정말 역대 처음으로 두 경기를 모두 내주고
음.
음,
떨어지게 된 팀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경기가 끝나고 패장 인터뷰와 승장 인터뷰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 잠실 야구장에 밖에서 나가라는 그 외침이 너무 커서 그 이후에 케이티 선수들이 들어왔었는데 강백호 선수가 창문을 닫아버릴 정도로
음,
오.
엄청나게 다 들리는 정도였습니다. 그런 이야기, 그런 야유를 들었을 때 또 감독으로서는 또 얼마나 또 이런 마음의 상처가 많이 크고 또 얼마나 또 많은 마음가짐을 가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쵸.
그래서 두산이 최근에 이런 뭐 창단 기념식을 겸해서 신년회를 겸해서 해서 정말 많은 인터뷰들이 쏟아져 나왔었는데요. 이승엽 감독이 정말로 좀 작심을 한 듯한 우승까지 바라보는 그런 어, 전력을 만들겠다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음.
뭐 변화된 게 많습니다. 뭐 유니폼도 바뀌고 뭐
맞아.
음,
브랜드도 바뀌고 이런 것도 변화들이 많은, 막 코칭 스태프 구성도 바뀌고 하는데 이승엽 감독이 정말로 원했던, 그동안 가을 야구를 안 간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쵸.
음.
하지만은 가을 야구에서 보여줬던 모습이라던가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두산 팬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두산의 색깔이 사라졌다.
예.
이런
음.
그쵸.
점들이 가장 좀 아쉬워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내보일 수 있는지 여부가 어, 이승엽 감독의 운명은 좀 달려 있고요.
예.
어, 어쨌든 이승엽 감독은 선수 시절 단 한 번도 야유를 받을 일이 없었던
맞아요.
어.
그런 분이시긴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사령탑으로 왔을 때 이런 본인들이 향한 시선들이 처음에 좀 부담, 좀 적응도 되지 않았고 이렇게 생각이 되셨을 걸 생각을 해요. 하지만은 이제는 정말로 본인이 좀 저 결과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 어, 솔직히 주어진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허경민 선수가 나갔고 김재호 선수가 은퇴를 한 것이 솔직히 좀 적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메꿔 나갈지가 좀 관건인데 뭐 여러 가지 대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강승호 선수를 삼 루로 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격수는 누가 되느냐 이런 것들도 경쟁을 통해서 해야 되고 후보군들이 뭐 박준현 선수라든 이런 선수들이 거론이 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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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장 관건은 기존의 이승엽 감독이 앞서서 했던 이 년간은 기존에 있던 전력들을 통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었다면은 이제는 정말 올해는 이승엽 감독이 팀을 꾸려서 만들어 나가야 되는 본격적인 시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음.
두산이 리빌딩 아닌 리빌딩 맞이하게 됐기 때문에 동시에 성적까지 내야 되는 정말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많은 것들이 보이는데요. 뭐 수석 코치부터 시작해서 코치 스태프의 변화도 또 있고 이런 부분들 감독이 어떻게 보좌를 하고 감독이 어떻게 성장시킬지가 또 관건이고 또 김재환 선수나 정수빈 선수도 곧 팀을 또 떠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선수들이기
음.
음.
때문에 이 멤버로 또 어떻게든 또 성적을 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런 시나리오들이 맞아떨어질 수 있을지 이런 궁금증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지금 궁금증들이 좀 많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변화된 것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네.
일단 코치진 얘기하면서 일본인 코치들이 꽤 많은 상황에서 조성환 코치가 이제 퀄리티 컨트롤 콘- 코치가
네.
음.
됐어요.
네네.
저는 메이저리그에서는 퀄리티 컨트롤 컨- 코치를 몇 번 봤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큐씨 코치를 이렇게 요새 많이 기용을 하나요?
그 매 모든 구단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근근히 이 퀄, 퀄리티 컨트롤 코치가 그 보직은 계속 있었어요. 뭐 케이비오에도.
어,
그래서 이제 뭐 특정 어떤 분야를 잘, 잘 가리킨다기보다는 이 퀄리티 컨트롤은 결국 어쨌든 그 현장에 대한 그 소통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중, 중요시하는 코치 보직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조성환 수비 코치가 워낙 두산에서 그 수비 코치 역할을 워낙 잘했기 때문에 이런 이 퀄, 큐씨 코치 역까지 좀 맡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아까 그 국가대표 그 전력강화위원회의 김강민 선수 같은 역할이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이게? 그거랑은 또 다를까요?
어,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거랑은 다르고 어쨌든 선수 쪽에서 이 코칭 스태프와 선수 이 사이에서 굉장히 가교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는 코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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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구나. 네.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수석 코치가 일본인 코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소통을 하는 거랑은 통역 거쳐서 하는 거랑은 좀 이승엽 감독이 좀 일어에 능하기는 하지만은 그런 점에서는 조금은 그 소통에 대한 약간의 제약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그동안의 수석 코치 면면들을 보면은 김한수
음,
음.
코치라던가 또 그리고 박흥식 코치라던가 상대적으로 두산에 대한 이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음.
음,
외부 인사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일단은 수석 코치를 고토 코치로, 코치로 이렇게 앉혀둔 상황에서 지금 팀에 대한 이해도가 가장 높은 코치는 조성환 코치거든요.
음.
그래서 또 특별히 또 부-, 두산이 이 신설하면서 또 이 보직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음.
보직 역할을 아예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 사이 가교 역할이라고 이렇게
음.
네.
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조성환 코치가 이 팀에 영향을 주는 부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어, 사실 다, 뭐 두산이 수비가 또 정말 좋은 팀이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최소 실책 이 등을 한 팀입니다.
음.
그런 것들도 조성환 코치의 역할이 적지 않았다라고, 적지 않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어, 두산으로서는 내야 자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경쟁을 통해서 젊은 선수들 통해서 발굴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나 또 선수들과 소통을 함에 있어서, 어, 이승엽 감독이 어, 막 엄청나게 소통을 한다던가 형님 리더십을 한다던가 또 이런 스타일도 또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좀 할 수 있는 역할은 조성환 코치가 적임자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그 신년 그 식 때 제가 잠실 야구장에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오,
네, 잠실 야구장에서 그 그게 끝나고 식이 끝나고 바로 조성환 코치가 선수 몇 명을 이렇게 모아놓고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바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 단체 사진 찍으러 넘어갔는데 그 전에도 젊은 선수들이랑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모습이 그날부터 보였어요.
정이 많죠, 조성환 코치가.
아, 그쵸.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사람 좋은 그런 분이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예.
네. 그렇고, 어, 사람도 좋기도 하고 또 모든 사람들 이야기를 다 듣다 보니까 이 서로에 대한 사정을 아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한쪽만만 듣는 것보다 이 선수는 이렇고 이 선수는 이렇고 이 선수 처진 저렇고 코칭 스태프 모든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이 조성환 코치에게 좀 모든 것을 좀
음,
음.
의논하거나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한화에서 잠시 코치를 하다 떠났을 때도 그때도 떠났을 때도 선수들 좀 많이 아쉬워하면서 아직도 연락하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조성환 코치가 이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은 제이의 김재호와 또 허경민, 뭐 지금 강승호 선수, 선수가 대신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 정도의 다시 또 탄탄한 내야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는 조성환 코치의 역할이 여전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두산이 지금 가지고 있는 물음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맞아요.
그게 정말 다 좋은 시나리오로 흘러간다면은
예.
음,
좋겠지만은 그게 아직까지는 모든 것이 물음표가 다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큰 물음표는 어쨌든 감독에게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구성하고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스프링 캠프에서 또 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아직까지 두산을 향한 그런 전력에 대한 평가나 뭐 두산 이승엽 감독도 체감하는 것처럼 그다지 높진 않은 편입니다. 네.
지금 외부인들도 이제 두산을 볼 때 그렇게 물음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저는 지금 댓글에서도 결국 이 지난해 팀 분위기가 좋았을 수가 없는 두산을 감안을 해서 올해는 그 부분을 좀 떨쳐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저도 그래서 오히려 긍정적인 게 지금 뭐 쪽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왜 작년에 비해서 뭐 영입한 무브가 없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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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플러스 요인, 근데 허경민은 떠나갔다.
음.
플-, 플러스, 어, 플러스가 없다라고 하지만 겨, 그 지, 작년에, 작년 시즌에 경기에 못 나온 선수들이 있거든요. 이승엽 감독이 그 기용하지 못한 선수들,
쓰고 싶어도.
음.
어.
예, 못한 선수들 몇 명 있잖아요. 그런 선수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지금 뒤에 얘기하겠지만 외국인 선수, 외국인 선수를 굉장히 잘 데리고 왔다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서
맞아요.
음.
결코 좀 나쁜 것만 있지는 않다라고 저는 좀 느껴져요, 두산은.
음.
음. 그렇죠.
저, 음,
네.
음.
저는 제이크 케이브를 제가 중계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그 메이저리그 중계할 때.
음.
잠실 외야수는 되게 기대가 됩니다.
음.
이 선수 호수비 정말 많이 하고 다이빙 캐치 꽤 잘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잠실에서 뭐 이제 뭐 정수빈, 조수배, 조수행 이런 선수들이랑
음.
음.
같이 만약에 수비해야 된다 그러면 어, 저는 케이브 외야수는 영입이 괜찮은 서-, 선수 아닌가.
오.
음.
콜어빈도 뭐 이제 오클랜드긴 했습니다만 개막전 선발도 나가기도 했었던
음.
네.
선수였고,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네. 어쨌든 이 외국인 선수를 정말 이를 갈고 교체를 했었잖아요.
음.
그래서 두산이 정말 어, 열 개 구단에서 손꼽히는 그 불펜진과 이런 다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선수가 끝까지 이렇게 골머리를 썩히게 하면서 또 심지어 한 명은 뽑았다가 다시 한번
그치.
맞아요.
뽑는
아, 맞아.
예.
정말 신중한 태도를 보였었는데 어, 두산 하면 또 외국인 선수 투수를 잘 뽑기로 좀 유명한 팀이지 않습니까?
음. 음.
여기 원투펀치에 지난해 다승왕을 거뒀던 곽빈 선수까지는 정말 라인업이 너무 좋습니다.
음. 네.
여기에 사 선발, 오 선발도 여전히 좀 고민이긴 한데요.
음.
거기에서 이승엽 감독은 키포인트로 최승용 선수를 꼽기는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최승용 선수의 자리를 잡고 거기에 오 선발 선수를 경쟁을 통해 이렇게 발굴하게 된다면은 어쨌든 불펜은 좋았으니까 불펜이나 뭐 중요한 거는 뭐 타격이나 이런 것들인데 타격은 어쨌든 리듬을 타는 거니까 그건 감안하고 나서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런데 이 모든 게 잘 됐을 경우
음, 음, 음.
음.
시나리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두산의 전력에서는 아직 좀 안개 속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두산이 성적이 좋았을 때는 진짜 외국인 투수들이 잘했을 때 성적이 잘 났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외국인 선수들이랑 그 선발진이.
예.
네.
근데 올해 아까 말씀해주신 그 외국인 둘이랑 곽빈 이미 세 명의 선발은 좀 아, 그렇죠.
딱 유희관이 하나가 있어야 돼요.
이 사 선발을 돌아줄 예.
잠실 특화된 그 두산 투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이, 여기까지 있으면 이제 금상첨화죠.
아, 네.
이제 말씀하신 거 이승엽 감독이 기대하는 거 이제 최승용 선수.
예. 그렇죠.
예,
네.
예.
국가대표에서도 선발을 던져서 최승용 선수까지 이제 좀 예년보다 더 잘해주면 이거 선발진이 괜찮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들이 좀 있지 않을까?
음, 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러니까 올해 뭐 이제 유니폼도 바꾸고 팀 로고도 싹 바꾸면서 뭔가 새 출발을 좀 다짐을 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이기 때문에 어, 요런 뭐 물음표들.
음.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데, 그래서 강승호가 삼 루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요?
음.
네.
박준수는 바로 일 군에 쓸까요?
네.
그래서 이 두 번째 질문은 사실 뭐 해마다 반복되는 신인이 바로 일 군에 나올까요는 너무나 반복되는 것 같고, 강승호의 삼 루는 어떻게 보세요?
그쵸.
일단 강승호 삼 루수는 거의 굳혀져 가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강승호 선수가 또 제 역할을 해주면은 또 심지어 강승호 선수는 타격도 정말 좋은 선수지 않나요?
음.
그래서 어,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역할을 맡아야 되는 건 확실히 많습니다.
음.
지금 내야진의 후보들이 뭐, 뭐 많이들 거론이 되긴 하지만은 그 중에서도 경험이 제일 많은 건 강승호 선수라는 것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긴 합니다. 또 신인 박준수 선수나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포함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예년보다는 기회장이 좀 열려있지 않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두산, 예전 두산 같으면은 내야진이 정말 그 누구도
음.
아, 그렇죠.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정말 빵빵한
빡빡하죠.
네.
라인업이었지만은 지금은 두산도 약간 팀으로서 변화를 겪고 있는 그런 과-, 그런 시기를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모든 걸 바꿀 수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 이승엽 감독이 믿고 강승호 선수만큼은 삼 루수를 이렇게 못 박은 상태여서, 어, 이 선수가 삼 루수를 얼마나 잘 수행할 수 있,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 내야 재개편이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김준롱 피디가 이제 선출 아닙니까?
아, 저는 이제 강승호 선수, 강승호 선수는 고등학생 때 이제 유격수를 하던 선수고 네.
예.
프로 와서도 유격수 그리고 이루수 그리고 삼 루까지도 그 S, 에스케이 시절에 삼 루까지도 봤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 삼 루를 뭐 두산에 와서 그렇게 오래, 오래 잠깐 안 했다고 하, 하지만 그래도 적응은 좀 빨리 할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저는 강승호 선수가 진짜 삼 루에서 빨리 자리, 자리 잡아줘야 이루수에 뭐 아까 하-, 한참 얘기 나오는 박준수 선수라던가 이런 선수한테 기회가 가지, 만약에 이 선수가 삼 루가 아니라 이 루로 가게 돼서 뭐 삼 루가 좀 불안해서 이 루로 가게 되면 그건 이제 두산이 조금 그렇게 되면 좀 내야진을 구성할 때 좀 힘들지 않을까.
음. 음.
그럼 이제
박준수는 삼 루로 가기에는 경험이 없다.
그거보다는 오히려 강승호 선수를 삼 루에 놓는 게 더 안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저도 개인적으로, 어, 뭐 지난해 롯데를 봤을 때 내야에 대한 대안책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의 선수들이 멀티 수비를 소화를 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붙박이가 없으니까 다 흔들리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
그러니까 롯데가 약간은 상승을 했던 그런 시점이 삼 루수 손호영 선수가 딱 오기 시작한 그
음.
음.
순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 하나라도 좀 붙박이를 해놔야 되지, 요즘 대세는 뭐 멀티 수비라고 하기는 하지만은 모두가 멀티를 수비를 하는 것보다는 어느 한쪽이라 특히 또 삼 루는 핫코너라고 할 만큼 정말
음.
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알아보곤 했을 때는 박준영 선수나 이런 선수들 유격수 수비가 나쁘지 않다.
음.
음.
이 선수는 아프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또 이런 전제 조건이 달려있고, 네.
근데 또 아프다는 <laughs> 얘기가 들려가지고.
<laughs> 네, 그런 여러 가지 후보들이 또 있는데 또 이런 거 통해서 또 두산이 또 그런 선수들은 또 기회를
네.
음.
잡아야죠. 지금이 또 기회지 않습니까? 이런 기회가 또 흔치가 않다라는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요. 음.
네.
자,
그놈의 if. 그놈의 if. 아, 근데 이맘때 지금 if 얘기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if가 다 잘 터져야 딱 성적이 나와요.
지난해 삼성은 정말 모든 긍정적 if의 집합체였어요.
그쵸? 네. 모든 if가 다 터졌죠.
그렇죠. 네네네.
네.
예.
그 잘, 잘, 잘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기
그럼요.
네.
예.
때문에 네. 일단은 그 감독끼리 자존심이 걸려있는 시즌이기도 하거든요.
음.
계약 만료가 되는 감독들이 뭐 이승엽 감독뿐만 아니라 박진만 감독도 그렇고 뭐 염경엽 감독이라던가
음.
음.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런 사령탑들의 그 자존심 싸움을 좀 많이 지켜볼 수 있는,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해도 팀 어떻게 만들고 이렇게 내다보는 그런 리더십을 보였다면은 당장 올해 올인해야 되는 그런 시즌을 맞이해야 되지 않았을까.
음, 음.
그런 점에서는 이승엽 감독이 그런 승부사 기질을 좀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란, 어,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도 좀 궁금해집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승엽 감독의 감독 첫 이 기간, 첫 재임 기간에 지금 한 칠 회쯤 된 거예요.
음. 어, 그쵸, 이제.
예, 이제 약속의 팔 회로 <laughs> 이승엽
네.
<laughs> 아,
감독이 가는 겁니다.
어, 좋은데?
어, 그렇게 따지면 되게 긍정적인 신호인데?
<laughs> 네, 좋은 멘트인데요.
그러니까요.
오.
네.
예. 크보오프는 올해 if 다 터지면 삼십만 가야죠.
아, 일단은, <laughs> 일단은 오만을 좀 만들어주세요.
예. <laughs>
네, 아, 알겠으니까 네, 일단 오만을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로 그 저 민성님 말처럼 스포츠는 그 경우의 수 안 따지고 아 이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는 그 불확실성이 없으면 사실 재미없지 않습니까?
오키나와. 음. 맞아요. 그 재미로 봅니다.
그렇죠. 네.
예, 저희도 그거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예, 일단 오만 좀 만들어 주세요.
네, 일단 오만이 급합니다.
오키나와, 오키나와 비행기 표는 끊어야 되지
네,
네.
않겠습니까?
네, 오키나와 빙.
예.
그리고 곧 캠프 시작되는데.
그러니까요. 네.
<laughs>
<laughs> 네.
어쨌든 두산도 잘해주면은 그 잠실을 차지하고 있는 그
음.
아, 그렇죠.
양측의 그런 두 팀이
예.
네.
잘해주면 또 프로야구 인기에도 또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두산의 그런 옛 야구의 그 색깔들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은 특히 화수분 야구나 허슬도 이런
음.
아, 그렇죠.
모습들을 많이들 그리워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 그런 달리는 야구 이런 것들을 좀 관심 많이 많아질지 그런 여부도 또 궁금하고, 또 하나 저는 궁금한 것은 김택연 선수가 이 년 차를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가 저는 참
음. 음, 음, 음. 오.
예.
궁금합니다. 또 신인 때는 뭐 흔히 말하는 뭣도 모르고 이렇게 던지는 경우들이
네. 네, 그쵸. 네.
음.
많거든요. 그래서 많은 팬분들이 아, 우리 택연이 너무 나오, 뭐 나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의 말도 있었는데, 김택연 선수에게 직접 확인해 본 바로는 전혀 건강적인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
또 김택연 선수가 또 막 뭐 일 년 해서 신인왕 했다고 해서 또 그렇게 들뜰 성격인 이런 성격 선수도 아니긴 하지만은
음.
음.
무엇보다 이제 뭐 많이 분석이 됐고 또 타자도 좀 더 발전했고, 또 김택연 선수가 또 이 년 차에 오는 그런 고비들을 어떻게 넘겨, 넘길 수 있을지, 이, 이제는 무조건 붙박이 마무리로 시작을 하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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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데 정말 뭐 흔한 표현을 얼레벌레 모르고 시작했을 때랑 아예 작정하고 시작했을 때랑 그 시즌 또 어떻게 다를지 궁금합니다.
네. 그쵸. 네.
네.
김택연이 이번 시즌까지 만약에 제대로 하면 진짜 우승한 커리어 얘기를 설레발을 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뭐 그렇죠. 네.
시작점이 훨씬 빠르니까.
네. 시작점 훨씬 빨라. 오승환 대졸이었고 김택연 고졸이고.
예. 그리고 오승환 선수는 나갔던 것도 있으니까.
네, 미국도 갔다 왔고. 네.
네.
어, 김, 지난해 저희가 참 김택연, 박영현 가지고 많이 얘기했었는데,
네. 저는 올해 김택연은 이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잘할 선수라고 생각해요.
예.
네.
꽂아놓고 시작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네.
김택연 선수에 대해서 언급을 제가 조금 덜 해야겠어요.
<laughs>
<laughs> 네, 지, 작년에 너무 많이 했어요. 김택연 선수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네.
네.
그 투수 코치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laughs> 택연이 귀 아프다고?
<laughs> 네, 아, 그만하라고, 예. 투수 코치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제가 그 이제 두산 투수 코치님이랑도 좀 알고 지내니까, 야, 야 그만 좀 해 이러면서 여, 여, 연락이 와가지고, 네, 조심해야겠습니다.
자, 두산이 그래서 지금 저희의 자, 제 제목은 이승엽 감독은 코리안 시리즈 진출 약속을 지킬까인데
<laughs>
네.
네.
화면에, <laughs> 화면에 두 분은 두산을 오강에서 제외했다.
아니, 뭐 그때 가봐야 또.
네.
네, 예측은 언제나 틀리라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저는 가능성이 좀 높, 높은 것 같아요, 두산이.
네. 네.
오 강의 가능성이.
그, 저, 저, 저기보단?
네.
갑자기요?
네, 오 강의
<laughs>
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은데,
네.
아, 마음은 그렇고,
네.
네, 높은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지금 내뱉은 말이 있으니까.
아, 내 머리와
네.
네.
가슴과 입이 따로 논다.
네, 맞아요. 약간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죠. 네.
네.
아, <laughs> 갑자기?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 바꾸진 않겠습니다. 네.
네.
롯데 한화. 네.
야.
그리고 박석민 코치가 또 합류를 했잖아요.
음.
근데 박석민 코치는 선수 시절에 정말 그런 흥미로운 선수이긴 했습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많은 웃음을 주기도 했지만은
음.
음.
또 타격에 있어서는 정말 진지하고 야구에 있어서는 네, 정말 진지한데 그래서 일단 일본에서 연수를 마치고 와서 이승엽 감독과 또 같은 팀에서 뛰기도 했었고 얼마나 이렇게 좀 보좌를 해줄지가 궁금한데 근데 또 일각에서는 그런 코치 연수와 또 본인이 잘했던 것과 지도하는 것은 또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공부 많이 했잖아요. 그치. 음. 음.
그래서 박석민 선수 같은 경우에도 또 정말 지독한 연습을 많이 하기도 했었고 또 노림수도 정말 좋은
음.
음.
선수이기도 한데 이런 노하우들을 어떻게 좀 선수들한테 전달할지, 심지어 시작점이 아예 그 일 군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어. 음.
이 군에서 차근차근 올라온 것이 아니라.
음.
그래서 그런 점들을 어, 박석민 코치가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음.
지금 두산을 향한 물음, 물음표 중 하나는 타격인데요.
타격 코치요.
네, 타격이 지금 허경민 선수가 빠지고 이런 것들이 수비에서 좀 불안감을 키우기도 했지만 타격에서 불안감도 같이 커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타격들을 어떻게 좀 본인이 삼성에서 보여줬던 모습이나 그런 것들을 어떻게 선수들에게 물려줄 수 있을지, 또 이승엽 감독도 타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둘의 시너지가 어떻게 될지도 조금 궁금합니다. 네.
박석민 코치가 이 현역 시절에 되게 재밌는 캐릭터로 유명하긴 하지만 천재과의 선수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음, 맞아요.
음.
진짜 이 선수 어떻게 야구를 이렇게 잘하지? 막 이런 생각 들, 들 정도로 되게 저는 천재과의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본인이 그 현역 때 갖고 있던 그런 노하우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코칭으로 전해질지가 조금 궁금한 모습이긴 해요.
음.
맞아요.
음.
그런 천재성이나 이런 것들은 소위 말하는 스타 선수들이 코치가 되어서는 이 지도력이나 이런 것에 있어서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경우들이 많았잖아요.
네. 네, 그쵸. 음.
본인은 되는데 너희들 이게 왜 안 돼라는 이런 격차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네.
근데 또 박석민 선수는 또 기존에 선수를 뛰었을 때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면 후배들이나 이렇게 이야기를 정말 잘 해주고 조언을 잘 해주는 선배라고 많이 들어왔었고, 그 또 일본에서 들어온 것이라던가 본인이 코치 연수를 통해서 보여줬던 것들이 어떻게 또 발현이 되는지 또 이제 스프링 캠프부터 또 본격, 본격적으로
음.
음.
시작이 될 텐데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전수를 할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